저는 2014년에 캐나다에 왔을 때부터 나이아가라 지역에서 쭉 살아왔습니다. 거의 10년 동안 산 셈이죠. 그래서 나이아가라에서 모르는 것 빼고 속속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. 나이아가라 region이 살기가 어떻냐 하면 결론적으로는 살기 좋습니다. 10점 만점에 8점 정도? 예. 근데 뭐 이거는 개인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거 아시죠? 예. 어쨌든 제가 이제 만족하니까 여기서 10년 동안 살고 있다고 봐야겠죠. 여기 사람들이 되게 친절하고 대도시 사람들보다 정이 더 많고 집값도 대도시에 비하면 저렴한 편이고요. 그리고 애들 학교 수준은 솔직히 대도시보단 떨어지는데 뭐 중간보다 좀 나은 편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예. 근데 뭐 이건 매해마다 다르다는 거는 감안해 주시고, 그리고 문화 편의 시설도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갖춰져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하나하나 팩트를 가지고 살펴볼까요? 잠깐 그 전에 여기 지역의 배경에 대해서 알아야 제가 설명하려는 내용들이 이해하기 편하니까 먼저 나이아가라 지역에 대한 배경을 잠시 보겠습니다. 예, 여기 구글 맵을 보시면 여기 대한민국 여기 있죠. 대한민국 사람들이 태평양을 건너서 쭉 오른쪽으로 오시다 보면 쭉 미국 위에 이렇게 캐나다가 이렇게 크게 자리하고 있고, 뭐 이 브리티시 콜롬비아의 밴쿠버, 한국 사람들 제일 많이 사는 밴쿠버 여기 캐나다 서부에 있고, 제가 사는 우리 동네 나이아가라는 어디 있냐면 쭉 동부로 내려가셔서 토론토 보이시죠? 여기 토론토, 캐나다에서 제일 큰 도시 토론토를 지나서 쭉 내려다 보면 여기 미시사가, 옥빌, 해밀턴 이게 다 대도시입니다. 쭉 가다 보면 여기가 여기가 niagara Falls고 세인트 캐서린스 이쪽 이렇게가 얼추 나이아가라 region입니다. 그리고 이 검은 선이 미국 국경, 미국하고 맞닿아 있는 국경이고요. 여기를 넘어가면 이제 여기부터는 미국입니다. 미국. 좀 더 지도를 상세히 보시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붉은 점선으로 된 이 부분이 행정상으로 나이아가라 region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 녹색, 밝은 녹색으로 칠해진 이 부분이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과 국경이 동쪽으로 이렇게 맞대어 있고 여기를 넘어가면 바로 이제 미국이 되고요. 여기 보시면 버팔로도 있고 버팔로 윙 유명한 거 아시죠? 예, 뭐. 그리고 북쪽으로는 Lake 온타리오가 있고 남쪽으로는 Lake 이리. 이 두 개의 호수가 5대 호 중에 하나입니다. 5개의 호수 중에 이제 두 개를 차지하는 거고, 그리고 캐나다 최대 도시인 토론토, 여기 보시면 이 토론토에서 여기까지 쭉 차로 가는데 1시간 30분 정도 거리에 놓여 있고요. 여기 나이아가라 region에는 총 45만 정도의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. 여기서 가장 큰 도시는 여기 보시면 세인트 캐서린스이고요. 예, 한국 사람들은 생케라고 부르는데 한 여기서도 한 13만 정도가 살고 있고요. 그 다음으로 큰 도시가 niagara falls. 예, 아시죠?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 폭포가 있는 나이아가라 폴스고, 그 외에 뭐 여기 웰랜드, 뭐 그림스비, 뭐 포트 콜번 이런 중소도시들이 있고요. 그럼 배경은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말미에 이어서 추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얼마나 살기 좋냐에 대한 주제로 넘어와서 이제 먼저 안전한지 사는지 뭐 범죄 관련 사항, 뭐 안전 관련에 대해서 알아보면요. 이 자료는 캐나다 통계청에서 나온 자료이고요. 여기 보시면 세인트 캐서린하고 나이아가라 지역을 보여주는 자료인데 좀 안타깝지만 조금 오래된 자료입니다. 예, 근데 이게 가장 최근에 발표된 자료고 2020년에 이 자료를 근거로 보시면 그 안전에 대한 만족도를 보시면 세인트 캐서린 나이아가라 지역이 91%로 다른 지역 온타리오나 캐나다 지역보다 높고요. 그만큼 이게 다른 지역보다는 안전하다는 얘기겠죠. 그리고 Police reported violent crime rate in 2018 보면 그 경찰에 신고된 범죄율을 보면 673으로 다른 온타리오나 캐나다 전체를 봤을 때도 예, 그 비율이 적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세 번째로 보면 그 범죄율이 증감, 10년 동안 증감한 걸 보면 이쪽 나이아가라 region은 29%로 줄어들었네요. 오히려 뭐 다른 데도 온타리오도 16% 줄고 캐나다 전체로도 17%가 줄긴 했지만 이쪽 지역은 더 많이 줄었다는 거. 이 통계로만 봐도 나이아가라 region은 좀 살기에 안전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그 다음은 초미의 관심사항이죠. 예, 바로 집값. 예, 여기 이 지역의 집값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지금 보시는 사이트는 CREA라고 해서 Canadian Real Estate Association, 캐나다 부동산 협회라고 보시면 되고, 거기서 나이아가라 region을 보시면 뭐 딴 거 다 뭐 이런 얼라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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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런 건 넘어가시고 가장 중요한 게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. 여기 보면 예, 주거 나이아가라 region의 주거 형태의 그 평균 집값을 보면 이렇게 2014년부터 2023년 거의 뭐 현재까지 나와 있는 집값을 이렇게 뭐 쭉 제가 2014년 이때 왔는데 와, 이때 집값 샀으면 25만 불에 사는 거지. 이거 뭐 거의 3배인데 이때 집을 샀어야 되는데 아 뭐 그건 그렇고 하여튼 이렇게 쭉 올라가서 예, 이게 상당히 가파르게 집값이 상승했었네요. 이 그래프를 보면. 그러다가 정점을 찍었죠. 2022년. 예, 너도 나도 나 영끌을 해서 집을 사던 그 시기에 여기 캐나다도 역시 집값이 그냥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치솟다가 그 뒤로 빡 꼬꾸라졌습니다. 그러다가 다시 오르다가 다시 꼬꾸라지고, 그래서 현재 평균 집값은 67만 정도 되네요. 여기 보시면. 그죠? 그러면은 캐나다 이런 집들이 어떤 형태로 보여 있는지, 방은 몇 개인지, 집 구조는 어떤지 한번 대충 볼까요? 네, 이거는 Zillow라는 부동산 사이트고요. 여기 보시면 나이아가라 region에서 제일 큰 도시 세인트 캐서린스, 생케의 집 나와 있는 지금 이제 매매를 기다리고 있는 집들의 정보인데요. 보시면 이런 집들이 71만 9천, 7억 정도 하는 거, 이런 집들이 7억 좀 안 되는 거, 여기 풀장도 있는 이런 집들이 한 7억 3천 정도 하고, 여기 7억 정도 하고 뭐 이러네요. 그리고 여기 이거 한번 볼까요? 이게 아까 평균 집값 언저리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거 한번 볼게요. 여기 보시면 4 bedroom, 2 bathroom, 그리고 square feet은 얼추 1200 square feet이고, 이런 거 보시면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요? 3D 투어. 오, 이렇게 생겼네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예, 이거 뭐 복도도 이렇게 있고, 오, 화장실, 이렇게 있고, 여기 보시면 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정도로 보이고, 나가서 쭉쭉 나가고, 여기 또 방에 여기 또 하나 있네요. 그죠? 여기 안방인 것 같은데 이렇게 보이고, 다시 나가볼까요? 나가면 이게 이제 여기 현관문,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 이렇게 보이고, 여기 주방 뭐 이렇게 보이네요. 예. 집기들은 좀 오래가 됐네. 오래된 집기들이고, 따로 dining table이 있고, 꽤 not bad인데. 그리고 딱 보시면은 일단 이게 단가? 뭐야? 지하를 한번 볼까요? 지하? 아까 지하 내려가는 게 있던데. 이건가? 이거였나? 오, 지하. 지하는 또 어떻게 생겼나 볼까요? 여기 입구가 또 있네요. 여기 고양이가 있었나? 여기는 이제 밑에는 카페트로 돼 있고, 여기 보시면 여기도 화장실이 하나 있고, 여기도 방이 하나 있네요. 예. 이런 거는 룸 렌트를 줘도 되는 방이죠. 예. 그리고 여기 뭐야, 운동기구들 여기 이렇게 구성했고, 어떤 사람은 이런 데다 바를 설치해 놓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이런 다목적 뭐 보일러, 여기서는 furnace라고 하는데 하여튼 뭐 이런 게 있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, 뭐 이렇게 다용도실, 세탁실, 여기 또 다른 주방이 또 있네요. 예. 여기 보니까 이거 아마 렌트를 준 것 같습니다. 예. 렌트를 줄 수 있는 집이고, 하여튼 이런 게 65만 정도 하네요. 그러니까 6억 5천 정도 한다는 얘기고, 좀 더 나은 집을 한번 볼까요? 이게 1966년에 만들어진 집이네요. 그러니까 40년, 한 60년 그렇게 됐나? 벌써? 오, 60년 된 <laughs> 60년 된 집이야. <laughs> 예. 그리고 좀 더 좋은 집으로 한번 가볼까요? 여기 뭐 4억도 안 되는 집도 있네요. 예, 저기 주택인데 좀 더 좋은 집, 여기 타운하우스 좀 더 비싼 집 없나? 80만, 이거 80만까지 안 갈 것 같은데 저렇게 비싸게 올려놨네. 좀 좋은 집이 89만. 이게 왜 89만이지? 이거 한번 볼게요. 89만짜리. 여기다 보시면 뭐 집, 오, 여기 제가 봤을 때 이건 레이크 온테리오에 가까운 동네네요. 그리고 집 구조를 보면 여기 거실이 마룻바닥으로 돼 있고, 이런 마룻바닥은 좋은 겁니다. 이게 주방이 이렇게 넓네요. 예, 주방 넓고, 뭐 형 저기 뭐 거실, 다이닝 테이블, 뭐 데크가 있고 이런 거 있고, 예, 여기는 이제 손님 맞이 테이블도 있고 방도 꽤 크네요. 예, 아, 이게 비쌀 만한 이유가 있네. 예. 화장실, 욕실 같이 있는 거고, 밑에 이제 이런, 야, 당구대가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밑에도 보니까, 예, 저기 침실이 있네요. 여기도 역시 운동기구가 있고, backyard 보이고, 뭐 이 정도면 여기 이거 아마 이게 저거 자쿠지라고 해서 뭐 저기서 이제 몸을 지지는 거죠. 예. 저희도 옛날에 있었는데 전 주인이 마련해 놓은 거 있었는데 저희는 팔았고, 집 구조 이렇게 해서 90만 9억 정도 받을 만하네. 예. 집 구조는 이렇습니다. 그 다음 문화 편의시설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세인트 캐서린스나 나이아가라 폴스에는 뭐 극장도 여럿 있고, 그리고 펜센터라고 하는 큰 몰도 있고, 근데 외 중소도시에는 웰랜드 같은 경우에는 극장 하나 있고, 그리고 웬만한 중소도시 뭐 맥도날드, 팀호튼 이런 거는 다 있고, 뭐 그 마트, 월마트 같은 거 큰 것도 있고요. 그래서 사는 데는 크게 뭐 불편한 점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런 중소도시는 저기 되게 이제 조용하고 완전 peaceful 해가지고 진짜 그 뭐 평화롭게 살 수 있는, 그리고 또 주변에 이제 나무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좋고, 조금 이제 만약에 나이아가라 region에서 젊은 애들, 젊은 층 사람들이 원하는 뭐 유흥시설은 아무래도 세인트 캐서린이나 나이아가라 폴스에 가야 있고요. 근데 아마 한국의 서울에서 오신 분들은 그것도 만족을 못할 겁니다. 예. 그래서 좀 boring하다고 느끼실 거고, 진짜 유흥시설 제대로 신나게 놀고 싶으면 토론토나 해밀턴 그쪽으로 가셔야, 예, 그런 거를 좀 재미나게 즐기실 수 있고, 여기는 좀 조용한 동네라고 보시면 되고, 학교 애들 초등학교, 중고등학교 레벨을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간에서 좀 위쪽에 있는 정도 수준이고, 아무래도 이제 그 대도시, 경쟁이 치열한 대도시 학교보다는 레벨이 좀 떨어지긴 합니다. 그렇지만 뭐 애들은 저기 정서상으로 뭐 다 좋으니까 조금 더 뭘 더 빡세지 않고, 예, 그런 측면에서는 좋고, 그리고 사교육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는 진짜 재미 볼 게 없습니다. 사교육 할 애들 캐나다 와서도 우리 애들은 사교육을 시키겠다 하시면은 아무래도 토론토 대도시에 가셔야 되고, 여기서는 뭐 그냥 간단한데 그 뭐 악기라든가 아니면 그냥 체육 관련된 이제 사교육은 시킬 수 있죠. 그것도 전문적이라기보다는 뭐랄까 그냥 애들 경험하게 해주는 수준? 그 정도라고 생각하셔야 되고, 예, 그래서 사교육 시킬 거면 이 동네는 피하시는 게 나을 겁니다. 그리고 그냥 여기는 자연을 좋아하고 조용히 살고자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오시면 진짜 안성맞춤이죠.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여기는 이름값하는 나이아가라 폭포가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이 알만한 사람들은 다 한 번은 방문하고 싶은 그런 관광지가 있기 때문에 그 진짜 관광 도시로서 엄청나게 발달돼 있고요. 예, 여기 또 재밌는 사이트가 있네요. 포인트2라는 사이트이고 주로 주거 관련된 내용을 보여주는데, 여기 보시다시피 나이아가라 지역을 보면 일단은 그 인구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보면 married couple이 45% 정도 있고 common law 뭐 이렇게 하면은 거의 뭐 53% 정도 되네요. 그리고 싱글 28%, 그 외에 인구 구성이 돼 있고 여기 어떤 업에 종사하고 있냐 이 동네 사람들은 뭐 management가 좀 그리고 business finance administration 13.7% 차지하고 있고, 여기 36.9% sales and service. 예, 역시 관광업이 발달되어 있는 도시라서 이게 거의 많은 부분 3분의 1을 차지하네요. 그리고 이거 trade and transport라고 해서 이런 거는 뭐 mechanic이나 이런 거 7% 차지하고 있고, 예. 그리고 또 뭐가 있냐, spoken language를 보면 예, English가 예, 거의 대부분이에요. 거의 97% 차지하고 French 쓰는 사람이 1% 있고, 그 외에 English나 French를 안 쓰고 그 자기네 언어로만 쓰는 사람들이 1.3% 있다는 얘기죠. 그리고 income, 소득이 어느 정도 되냐, median, 예, 중간 소득을 가진 사람이 74,500불, 예, 연간 소득이 이 정도 되네요. 어씨, 많이 받네. 그리고 after tax는 67,500이 되고요.
학력 수준을 한번 볼까요? Education level을 보면 칼리지를 졸업한 사람이 22.9%, high school만 나온 사람이 33% 정도 되는 이건 이 동네 전체 인구에 대한 겁니다. 그리고 4년제를 나온 사람은 19% 정도 되네요. 예. 참조하시고요. 그리고 자녀들이 대학에 갈 나이 정도 되면 이제 보통 이제 대도시로 떠나갑니다. 여기서는 대학교라고 하는 게 이제 Brock University라고 있고 4년제 대학인데 여기는 회계, 이 학교는 회계 전공을 알아주고요. 그 외에 이제 2년제 나이아가라 칼리지가 있고 여기는 뭐 다양한 학과가 있습니다. 그 뭐 자동차 정비도 있고 그 horticulture라고 해서 그 뭐 조경하는 거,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관광산업 관련된 과, 요리과, 뭐 그리고 여기 와이너리가 발달됐기 때문에 그런 그 와인 만드는 과, 그리고 맥주 만드는 과, 뭐 하여튼 뭐 간호학과도 있고요. 여기 다양한 전공이 있는 게 나이아가라 칼리지고, 그리고 이 동네 대표적인 산업은 아무래도 캐나다 대표 관광지 중 하나, 제가 계속 강조하네요. 예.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나이아가라 폭포가 있기 때문에 관광업이 상당히 발달되어 있고요. 그 외에 몇몇 제조업이 있긴 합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소도시 외 지역은 이제 농업, 그 농사 짓는 농업 또한 발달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명소라고 하면은 뭐 뭐니 뭐니 해도 나이아가라 폭포가 당연히 영순위로 꼽히고, 그 폭포 근처에 또 다양한 관광 명소가 있습니다. 그거는 이제 제가 하나둘씩 그 관광 명소에 대해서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소개해 드릴게요. 그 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와인, 여기 와인이 그 빼놓을 수 없는 나이아가라의 자랑거리고, 여기 한 50개가 넘는 와이너리가 자리에 있고요. 여기서 뭐 다양한 레드 와인, 화이트 와인을 즐길 수 있고, 그리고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나이아가라산 아이스 와인이 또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합니다. 자, 이걸로 마치고 저희 동네 나이아가라 어떻게 보셨나요? 예, 문의사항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